네, 오늘은 이삿짐 준비를 음, 지금 어, 준비를 할 거예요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여러분, 여기에 이렇게
이건 루시 짐들이에요.
이 박스에 싸면 되나봐요.
네, 투명색이라 뭐가 들어있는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이거를 결정했습니다. 어, 제가 좀 에이에스엠알 같이 이거 상자 닫는 것도 할 건데 지금 마이크가 없어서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시끄러우실 수도 있고. 그럼 시작해볼게요.
일단 이 박스를, 이걸 레고가 들어있는 박스, 이렇게 알록달록 레고가 들어있는 박스를 밑에 이렇게 상, 상자에 이렇게 깔아주는 거나 봐요. 이렇게 먼저 깔아주고, 두 번째는 네, 이 비닐봉지에 들어있는 조그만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넣어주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깔아주고,
여기 스티커도 하나 들어있어요.
여기 보시다시피 스티커를 조금 많이 썼네요.
좀 썼어요.
네, 세 번째는 무엇인가요?
음, 모르겠어요. 뭘 넣을까요? 얘 넣을까요?
레고들을 일단 넣어주고, 네.
여긴 작은 부품들을
아, 여기 묻은 거 막 그런 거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어, 조그만 레고 피스를 넣는 거 봐봐요. 네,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고요. 한 구석에다가 이렇게 그래도 꽤 깨끗한 편이죠? 맞죠, 여러분? 그 다음에 오, 이 캔디카트, 바퀴도 움직이는 캔디카트를 어, 네 번째로 넣어줄 거나 봐요.
여기 있는 부품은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. 비닐봉지.
네. 바퀴도 잘 굴러가고.
캔디카트라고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써져 있어요.
넣어줄게요. 어떻게 넣지? 이렇게 넣어.
이렇게 넣고
다음은 이거 비행... 네, 다음은 여기 비행기 레고.
이거 한 부품인가봐요. 이거 보세요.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앞에랑 그 위에 있는 것 같아요. 네, 요거 위에 이렇게 씌우는 거라 요거인 것 같아요. 보이시죠?
네, 그러면은 이거 저기에 넣는 거를 까먹었는데 박스를 이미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버려갖고 못 나와서
이쪽에 이렇게 구석에다가 놔두시고, 이렇게 이것도 놔두면 되고.
자리가 좀 애매하네. 네.
이거는 뭐예요? 이거, 이거
이거는 원래 사탕 가게고요.
사탕 가게, 네, 이거 숍이나봐요.
이건 사탕 카트고요.
이렇게.
사탕 가게랑 사탕 카트랑 따로 있는 건데 실수로 비슷한 토픽을 사버렸어요.
그래도 뭐 괜찮죠.
아쉬운데 뭐 상관없어요. 예뻐요. 같이 있으면 세트가.
네, 이렇게 뚜껑을 음, 음, 덮어주세요.
이거는
이렇게 미리 어,
뜯고 올게요.
이렇게 뜯고 왔어요.
네, 이거를 여기 고정할 때 쓰는 거예요.
박스가 비행기 혹시 탈 때 이렇게 이렇게 달라질 수 있잖아요.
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꼬불꼬불 돼 있는 부분을 여기 아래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그럼 이제
이것도 꽂는 에이에스엠알이 되는 건가요? 아, 네, 이렇게 해주시고
네, 그러면 이게 이렇게 이거 보세요. 뚜껑을 잡았는데도 이렇게
안 떨어지고 있어요. 이게 투명해서 안에 있는 게 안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.
음. 자, 단면을 보시자면 이렇게 돼 있고 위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제 프랑, 프란츠의 레고를 소개할 거예요. 뜬뜨르든 뜬뜨르든 뜨르든 뜨르든 뜨. 네, 바로 이거예요.
정리하다 말았는데 조금 넣어놨어요. 이게 다 섞여 있는 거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정리해야 되는 거예요. 이 안에 넣어야 돼요.
네.
프란츠 할 수 있겠어요? 네, 그럼 프랑스, 프랑스.
이 레고들을 박스 안에다가 다 넣어야 돼요.
이거 다요? 네, 다 넣으세요. 다요.
되게 빨리 넣으세요. 해주세요. 끝! 네, 이제 프란츠가 이걸 한번 뜯어볼 거예요. 뜯고 올게요. 네, 여기 이렇게 열었어요. 바로 한번 박스. 둘, 셋, 넷. 총 네 개가 들어있어요. 다 비웠죠? 네, 이렇게 딱 클릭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
프란츠가 손가락을 다쳤어요.
여기도 딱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. 여기도 고정을 이렇게 해줘요. 똑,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해주세요. 완벽해요. 단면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어요.
네.
이것 보세요. 저, 저희가 다 실베니아 패밀리를 하나하나 모은 거예요. 더 있어요. 레고도 있고. 이거는 프란츠의 레고예요. 이거는 루, 루시와 메리 거예요. 오늘 정리한 물건들이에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